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가스레인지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키친아트 휴대용 가스레인지입니다. 간단하게 쓰기 좋은 제품으로 하나쯤 구비해두면 언젠가는 쓸 일 생기며 가성비 우수합니다. 4위는 SK매직 안심 그릴 가스레인지입니다. 그릴 포함된 제품으로 생선구이에 먹기 좋고 작동법 간단하며 일산화탄소 배출량 적은 제품입니다. 3위는 하츠 쿡탑 빌트인 가스레인지입니다. 가성비 빌트인 가스레인지로 디자인 깔끔하고 미니멀하며 간단한 작동법이 특징입니다. 2위는 린나이 스탠드 가스레인지입니다. 4인 이상 가구용으로 좋은 제품으로 작동법 간단하고 청소하기 쉬운 구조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1위는 SK매직 자동온도조절 가스렌지입니다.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제품으로 화재 위험 덜하고 기본에 충실한 작동법 간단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